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액기스섞기 동영상 하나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은 내일이나 내일 그 다음날에 올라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제가 반모자들 확인도 하려고 일단, 일단 켜긴 켰는데 반모자 확인방 저번에 켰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정식 확인방은 아니라 가지고 일단은 그냥 켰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몰라서 일단은 켰는데, 그리고 오늘은 반모 다 받는 날입니다. 그리고 반모 원래 다 받긴 했지만 원래 받지 않는 날이 정해져 있어요, 저는. 근데 저번에 손예리는 음, 반모 되는 날에 반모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해줘가지고 반모를 받아주었어요. 다른 날 때는 보통 사람이 잘 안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보통 막 잘 소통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효련이가 요즘 실시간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소통 좀 잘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방금 멜론 크림빵 깨 하나 만들었는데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음, 걔는 되게 폭신폭신한데 좀 굳었어요. 아이고. 냠냠냠냠냠냠. 근데 폭신하긴 폭신한데 조금 딱딱해요. 기포도 팡팡 터지고요. 메론 크림빵 깨라서 그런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멜론이 초록 색깔과 노랑 색깔에 반반이라서 그렇게 색깔을 표현 좀 해보았어요. 연두 색깔과 노란색이 섞었거든요. 색깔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내일은 저희는 아이스링크장을 향해 갑니다. 고고싱! 지금 고고싱 아니고요. 내일 되면 실시간 켤게요. 안전하다면 실시간 켜고요. 아니라면 키지 않도록 할 거예요. 삼촌이 엄청 크게 방금 <coughs> 주는데 놀랐습니다. 소리는 사람 들어오면은 좀 더 크게 할게요. 아니, 초키도 하고 막 그러려는데 아무나 들어와 주세요. 지금 주변 시끄러워서 음소거 좀 할게요. 이제 조금 조용해졌어요. 맞아, 방금 입모양 뭐 했냐면요. 옆에 엄마가 뭐라 뭐라 해가지고 음, 이런 말 좀 했습니다. 엄마가 오늘 저녁밥 먹었냐고 물어봤거든요. 저희 엄마가 마트 갔다 온 상태여가지고 또 몰라요, 잘. 음, 마트에서 거의 세 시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음, 밥 먹고 장볼 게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거기가 마트가 그리고 몇 층 좀 높아가지고 제가 거의 요 좀 어두운 곳에서 찍을 때는 삼촌 집이고요. 음, 저번에는 그래서 제가 이사를 했었는데 그래서 제 방인데 어쨌든 제 방이긴 제 방이에요. 제 방은 두 개이기 때문에 심심해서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네요.